울금 화분 보세요. 지금 울금 씨를 심으시면 이렇게 울금 잎이 나거든요. 늦게 나요. 한 유월이나 그 정도 나요, 보통. 근데 계속 위로 이렇게 올라오죠. 근데 요걸 딱 뽑으시면은 울금 잎을 뭐 차로든 뭐든 드실 수 있어요. 뭐 커큐민 성분이 풍부하니까 몸에 좋겠죠. 근데 저는 이거를 그 <laughs> 약간 질기, 질기지만 그냥도 조금씩 씹어서 먹거든요. 잘 씹, 그 좀 질겨요. 그 다음에 이것도 울금이고요. 요건 아직도 피고 있네요. 서양란인데 그 호접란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직도 잘 피고 있습니다. 울금 잎이 엄청 예뻐요. 계속 위로 하나, 하나씩 또 펴지고 또 위로 하나씩 펴지고 해서 아마 이 정도, 이, 저, 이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지금 기린이도 그 많이 컸죠. 이파리도 이제 잘라 먹으려고 하고 있네요. 먹어도 되는 이파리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잘라서 먹으려고 하고 있네요. 부리 힘이 세서 이파리들을 많이 자르는 편이죠, 기린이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리도 크죠? 부리 힘이 상당히 세답니다. 물면은 엄청 아파요. 울금, 울금 <laughs> 뿌리는 이제 차로 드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심으셔서 관상용으로 보셔도 되고, 울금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좋은 식물이에요. 꼭 심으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강황이랑 울금은 다르다 하네요. 근데 울금을 저는 주로 키워서 먹기 때문에 한번 울금 뿌리를 생강같이 생겼거든요. 한번 심어서 키우시고 차로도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